네, 안녕하세요. 자, 내용일치 파트입니다. 근데 내용일치 파트는 여러분들 해석 능력 묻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문독해를 통해서 평소에 해석 훈련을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선택지를 한번 볼게요. 왜 선택지를 보냐면 선택지가 우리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본문 내용이 이렇게 펼쳐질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우리말을 먼저 아, 본문 내용이 대부분 이런 내용이구나를 감을 잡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선택지 볼 때는 좀 신정보, 그 다음에 숫자 같은 거, 고유명사를 지목해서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가볼까요, 여러분들? 어린 나이에 회화와 소묘를 배웠다라고 했습니다. 회화와 소묘 배웠다. 어린 나이에. 일치하지 않는 거라고 했어요. 이거 잘 봐야 됩니다. 롯데라고 할게요. 롯데 was born into a Jewish family in East Prussia. 자, 롯데는요, 태어났습니다. 어디에서 태어났냐? 태어난 건 이거 수동태죠? 자, 하나의 유태인 가문입니다. 한 유태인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죠? 동프러시아에. One of her relatives, 이 롯데의 친척들 중에서 한 분이 ran, 운영했습니다. 이 run이라고 하는 동사가 뛰어다니다 또 있지만은 이 타동사일 때는 뭐죠? 운영하다. 그치? 어떤 회사를 운영하다 할 때 운영하다 뜻으로 씁니다. 개인 그림 학교. 그쵸? 뭐 개인 그림 학교니까 뭐 사립학교라든지, 그쵸? 이런 학교를 운영했어요. 콤마 which입니다. 짠짠짠짠짠. 이것이 바로 allowed Lotte to learn painting and drawing at a young age. 그러니까 자기 친척 중에 한 명이 뭐 미술 학교를 운영했으니까, 그치? 그것이 뭘까요? 이 which는요, 앞문장 전체, 문맥상에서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앞에 있는 단어 하나 받을 수도 있고 일부 받을 수도 있지만 여기서 문맥상 어떻게 돼요? 전체를 받아 됩니다. 그러니까 친척 중에 한 명이 자, 이 개인 뭡니까? 이 미술학원을 운영하니까 그것이 바로 롯데로 하여금, 그쵸? 이것이 바로 그림이죠. 그림과 그 다음에 소묘. 이게 소묘야, drawing. 여기 소묘. 그죠? 소묘. 네. 이건 이제 painting. 이것은 소묘. 이것을 배우는 기회를 주었다는 겁니다. allow 목적어 to동사, allow 목적어 to동사 되는 거죠. 잘 챙겨두시고요. 네. 자, 나중에 그게 이제 1번은 맞는 거죠. 1번 선택지는 맞죠? 그치? 보면 어린 나이에 회화와 소묘를 배웠다. 맞죠? 1번 괜찮습니다. 좋아요. 다음, 그 다음에 계속 갑니다. 나중에 she earned admission. 나중에 그녀는요, 롯데는 자, Berlin Academy of Arts 여기에 입학을 얻게 되었습니다. admission 하게 되면 입학이 되겠죠? 입학 허락받았습니다. 그리고 completed her master's studies.
Master Studies, 석사 공부를 마쳤어요. 끝냈습니다. As one of the first women in the school. 그 학교의 최초의 여성들 중에 한 명으로 석사학위를 끝냈다는 거죠. Complete 끝내다, 마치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예쁘게 병렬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됐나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In 1928, 1928년도에 her career skyrocketed. 그녀의 경력이 어떻게 했어요? Skyrocket이니까 뭐냐면 굉장히 치고 올라갔다는 거죠. Skyrocket, 증가하다, 향상되다는 얘기죠. 잘 챙겨두시고 skyrocket, 요거 도표 분석 문제 잘 나옵니다. 그래서 그녀의 경력이 막 치고 올라갔다는 거죠. As 언제? As she gained widespread recognition. 그녀가 이제 폭넓은 인식이죠. 인식, 또 인정, 누구로부터 이제 인정받는 거죠. 인식이나 인정이 굉장히 폭넓어짐을 얻게 되었을 때 경력 사항이 굉장히 향상되었다. 하지만 at the seizure, seizure 뭐야? seizure가 포착, 포획. 우리 이제 포착한다는 얘기죠. 뭔가를 잡는다는 얘기야. 잡아. 뭘 잡는 거야? 그러니까 나치당이죠. 나치당. 나치. 그렇죠? 히틀러. 하이틀러. 그죠? 이 나치당에 의해서 권력이 포착된 이후에, 그러니까 나치당이 권력을 잡은 이후에는 그녀가 누구죠? 롯데죠? 롯데는 was forbidden. 금지당했어요. 뭘 금지당했냐면 exhibit her artwork in Germany. 독일에서 자신의 예술 작품을, 미술 작품을 전시하는 것을 금지당했어요. 그렇군요. 나치당은 유대인 안 좋아하잖아, 그치? 오케이. 1930년도에 she emigrated to Sweden. 그래서 이제 스웨덴으로 이주했다는 거죠. 그렇죠? 어디 어디로 이주하다. 어디로 이주하다 뜻이죠? 자, 스웨덴으로 이주해 가버렸습니다. 그 얘기죠? 좋습니다. 다음. She continued to work in Sweden. 근데 계속 어떻게 돼요? 스웨덴에서 계속 일을 했어요. 그렇죠? But 하지만 never recaptured. 자, capture는 잡다인데 recapture가 뭐야? 다시 잡다는 얘기잖아요. 결코 다시 얻지 못했다는 거죠. 어떤 거? 명성. 어떤 명성이죠? 예전에 그녀가 누렸던 그 명성은 다시 회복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이것이 명사잖아요. 이 명사 뒤에 보면은 다시 baby 주어 있고 baby 동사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그 뒤에 보니까 enjoy 뒤에 뭐가 없어요? 목적어 없잖아. 목적어 없으니까 무슨 문장이죠? 오케이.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그쵸? 불완전한 문장 이렇게요. 이렇게 됐죠? 그럼 어떻게 해요? 얘는 뭐야? 관계 대명사가 되는 거죠. 됐 생각할 수 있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내용이 뒤에 나온 것 같은데 볼까요? 네, 이전에 누렸던 명성을 스웨덴에서 되찾았다? No, never recaptured 됐으니까 4번이 틀렸네요. 맞죠? 네, never 나왔잖아요. never. 그죠? 이렇게? Never. In her work, 그녀의 작품 속에서 롯데는 반복적으로 자, Gertrude Rose라는 자기의 베프죠. 가장 친한 친구를 묘사했습니다. 그 작품 속에. 롯데에게는 그녀가 누구죠? 그녀가 바로 Gertrude Rose라는 자기 절친이 어떻게 해요? Embody. Embody 뭐야? E M B O Body입니다. Embody라는 것은 뭐냐면 구체화시키다 뜻이죠. 자기 작품에서 롯데에게는 이 여자분이 뭐야? 자기 베프인 가장 친한 친구가 바로 신여성의 타입. 그죠? 전형적인 모습으로 구체화시켰습니다. 되죠? 네, 그리고 또 그렇게 표현이 되었어요. 이렇게요. 자, 이 so라는 것은 그렇게라는 뜻이죠. 그렇게 지시부사입니다. 또 그렇게 자, 표시가 되었었다. 그녀가. 오케이? 어떻게 표현했다는 거야? The type of a new woman으로. 됐죠? 그래서 정답은 바로 네, 4번 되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인 Gertrude Rose를 그렸다. 맞죠? 나왔습니다. 나치당의 권력 장악 이후에 독일에서 작품 전시를 금지당했다. 맞죠? 네. Berlin Academy Arts에 입학 허가를 받았다. 맞죠? 네, 정답은 4번 되겠네요. 내용 일치 이렇게 풉니다. 자, see you next time. 네, bye.